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물밑에서 벌어지는 치열한 기싸움이라는 주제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 한국 반도체의 대표 기업은 삼성과 하이닉스입니다. 이 아시다시피 메모리 최강은 삼성이었는데요. 원래 디램 시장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커진 최고의 고사양 칩인 에이치비엠에서는 하이닉스의 왕관을 내줬습니다. 사실 이게 부른 아, 파장이 만만치 않은데요. 에이치비엠은 칩 시장을 송두리째 바꾸고 있습니다. 앞으로 에이아이 컴퓨팅에서 데이터의 신속하고 효율적인 처리를 위한 그 메모리 중요성이 커지면서 기존 아, 지피유와 씨피유를 만들던 프로세서 업체와 메모리 업체 간 그 칩 시장의 패권을 두고 보이지 않는 기싸움이 아, 커질 수밖에 없는 시점이었습니다. 그런데 삼성이 메모리 선두주자에서 탈락하면서 메모리 업체의 운신의 폭이 훨씬 커졌습니다. 이 삼성의 경우는 메모리 칩 설계, 파운드리를 모두 합니다. 칩의 설계와 조합이 중요한 시점에 이는 어마어마한 아, 강점이자 경쟁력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에이치비엠 초반 패권을 하이닉스에 내주면서 모든 게 어그러졌습니다. 아, 내년에 기술 개발이 마무리된다는 에이치비엠 포부터는 아, 지피유의 연산 일부를 수행하는 수준까지 역할이 확대된 그 베이스 다이가 오 나노에서 만들어집니다. 아, 삼성이야 자체적으로 만들 수 있지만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을 가장 많이 납품하는 하이닉스는 그렇지 않죠. 아, 티에스엠씨에서 만들어야 합니다. 아, 에이치비엠의 일부가 티에스엠씨의 손을 거쳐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 보니 티에스엠씨와 하이닉스 간 결합이 훨씬 더 강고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하이닉스는 한국의 대표 메모리 업체로서 최고의 파운드리 티에스엠씨 간 그 알앤디를 통해서 아, 엔비디아의 확고한 에이치비엠 top tier로서 위상을 공고히 가져가기 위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이 삼성으로서는 에이치비엠의 엔비디아 납품이 가능하더라도, 어, 종합 반도체 기업으로서 하이닉스와 티에스엠씨의 집중적인 견제를 어, 받아야 할 입장에 놓여 있습니다. 이 얘기를 다시 꺼내는 이유는 이런 식의 하이닉스와 티에스엠씨 간 견제가 모든 분야에서 전방위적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 최근 발표된 지디디알 세븐 동향, 그리고 아, 지디디알 세븐의 그 엔비디아 차세대 지피유 블랙웰 납품과 관련한 아, 경쟁과 동향, 그리고 국내 스타트업 간 합병으로 관심을 모았던 아, 사피온과 아, 리벨리온 간 합병이 부를 파장 등이 다 이런 영향권에 있는 이슈입니다. 아, 당장 사피온과 리벨리온 합병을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 파운드리가 기성 메이저 고객 잡기가 버거워지면서 스타트업 고객 유치에 힘을 쏟아왔던 것은 주지의 사실입니다. 에이아이 칩 시장이 앞으로 급격히, 어, 커지기도 하지만 군소, 어, 이런 기업의, 어, 커지기 때문에 이런 군소 고객, 군소 칩 설계 기업이 늘어나고 있고, 어, 에이아이 칩 시장 성장과 함께 이런 기업의 스타트업의 급성장 가능성도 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신생 칩 설계 업체와 거래 관계를 트는 게 삼성 파운드리로서는 유리한, 어, 할 수밖에 없는 영업 전략이었습니다. 여기에는 해외에서는 텐스토렌트, 그로크 같은 업체가 있고 국내에서는 대표적인 업체가 바로 리벨리온이었습니다. 리벨리온은 삼성으로부터 에이치비엠을 어, 지원받고 있고 아, 칩 양산도 삼성 파운드리에서 해왔던 전형적인 삼성 생태계 기업입니다. 아, 반면 사피온은 다르죠. 에스케이 계열사인 만큼 메모리는 하이닉스, 칩 양산은 티에스엠씨를 이용해왔습니다. 이 부분은 예전부터 개인적으로 안타깝게 생각했던 부분인데요. 국내 기업 간의, 국내 그룹 간의 묘한 라이벌 의식은 스타트업의 파운드리 이용까지 아, 국내 기업보다는 해외로 어, 맡기는 경향이 강합니다. 이 사피온 같은 경우도 사실은 삼성에서 만들어도 되는데 굳이 티에스엠씨로 갔다는 점에서 사실 좀 안타깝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피온과 리벨리온이 합병하면 어, 존속회사는 리벨리온이 됩니다. 아, 하지만 합병회사의 지분은 에스케이그룹이 가장 많이 보유하게 되는데요. 아시다시피 하이닉스는 그룹 입장에서 최고의 캐시 카우입니다. 이 하이닉스와 티에스엠씨 간 에이치비엠 파트너십이 매우 강고해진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리벨리온의 칩이 계속 삼성 파운드리로 갈 수 있을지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아, 물론 사피온이 됐든 리벨리온이 됐든 현재 이들 업체의 칩 물량은 매우 소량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스타트업의 발전 가능성, 그 에이아이 시장의 성장과 함께 이런 칩의 어, 급격히 부각될 가능성도 있는 것이죠. 그리고 현재 삼성 파운드리의 어려운 상황 등을 감안하면 이런 작은 부분까지도 아쉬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 그래픽 메모리인 지디디알과 관련한 경쟁도 음미할 부분이 많은데요. 이 지금 메모리 삼 사 간에는 지디디알 세븐의 스펙과 양산을 두고 치열한 경쟁 중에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그 차세대 지피유인 지포스 알티엑스 오십에는 바로 이 지디알, 지디디알 세븐이 탑재되게 됩니다. 원래 그 엔비디아의 메모리 파트너는 지디디알엑스를 만들어왔던 마이크론이었습니다. 엔비디아는 이전부터 항상 자신만의 아, 아, 메모리 그래픽 디램을 원했고 이를 마이크론에 맡겨왔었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 시장이 개화되면서 에이치비엠이 어, 혜성처럼 등장했고 이 메모리를 두고 이루어졌던 그간 이 어, 그래픽 디램을 두고 이루어졌던 엔비디아와 마이크론 간 파트너십은 이미 금이 간 상태입니다. 에이치비엠 등장 이후에 그렇게 됐다는 것이죠. 그렇다 보니 일반 노트북용 피씨용 차세대 지피유인 알티엑스 오십의 그래픽 디램 공급을 두고도 메모리 삼 사 간 경쟁이 매우 치열한 상황입니다. 그 아시다시피 지디디알은 에이치비엠과 비교하면 속도는 아, 느리지만 전력 소모가 적고 가격이 쌉니다. 특히 노트북이나 모바일 같은 휴대용 디바이스에는 전력 효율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아, 지디디알이 더 각광받을 수 없는 것이죠. 아, 특히 차세대 지디디알 세븐 같은 경우는 이전 세대보다 속도가 대폭 향상됐기 때문에 성능 면에서도 에이아이 칩에 적합합니다. 기술 표준상 그 지디디알 세븐의 메모리 최고 속도는 사십팔 기가비피에스까지 가능합니다. 이전 세대의 두 배 이른 것이죠. 더구나 에이치비엠 소싱이 어, 어려운 스타트업 입장에서는 그 에이치비엠 대신에 지디디알 세븐을 활용할 여지도 어, 크긴 큰 상황이기 때문에 값어치가 이전 세-, 제품보다 더 크다고 봐야 합니다. 그 에이치비엠의 비싼 가격 때문에 에, 적용을 미뤄왔던 어, 지피유 업체 입장에서도 지디디알 세븐을 선택할 유인은 충분하다는 생각입니다. 에, 지디디알 세븐 경쟁에선 현재로선 삼성이 앞서 있는데요. 첫 양산 제품은 아, 삼십이 기가비피에스와 이십팔 기가비피에스의 속도를 갖춘 아, 십육 기가바이트 모델이었습니다. 앞서 기술 개발 단계에서는 삼성이 최대 삼십칠 기가비피에스 속도까지 아, 제품 개발에 성공했다고 밝혔었습니다. 아, 전통의 메모리 파트너, 어, 엔비디아 메모리 파트너 마이크론도 연내 지디디알 세븐 칩 양산 계획을 밝혔습니다. 속도는 삼성에 못 미치는 상태입니다. 아마 삼십이 기가비피에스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일전에 엔비디아가 개최했던 지티씨, 지티씨 이공이사 행사에서 사십 기가비피에스 속도의 지디디알 세븐 디램을 공개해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대로면 삼성의 삼십칠 기가비피에스도 웃도는 것이죠. 앞서는 것이죠. 하지만 양산과 제품 개발은 엄연히 다른 것이기 때문에 실제 양산되는 제품의 스펙을 봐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더 지켜갈, 지켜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아, 특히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외신에서 메모리 상강 중에 지디디알 세븐 양산 시점이 가장 늦다는 보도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사실이 아니라고 어, 밝혔습니다. 외신에서는 지디디알 세븐의 하이닉스의 양산 시점을 내년 일 분기로 제시했지만 하이닉스는 연말 연내에 가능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일류 기업에 납품하는 것은 첫째도 실력이고 둘째도 실력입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이런 표면 아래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 꼭 그게 그런 식으로 돌아가지 않는다고 볼 유인도 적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아, 전통의 파트너로 같은 미국, 어, 반도체 기업인 마이크론이 예전대로 지디디알 세븐을 납품할지 아니면 에이치비엠에서 새 파트너십을 강고한 파트너십을 구축한 하이닉스가 가져갈지 아니면 전통의 메모리 강자, 아, 삼성이, 아, 이것만은 꼭 지디디알 세븐만은 꼭 가져갈지 낚아챌 수 있을지 잘 지켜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